자, 많은 분들이 이제 스윙을 하다 보면 가장 헷갈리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이 백스윙 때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어떻게 만들어 줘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오늘은 백스윙 할 때 오른쪽 다리의 정확한 움직임을 알려드릴게요. 자, 정확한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알려드리면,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이 오른발 뒤꿈치를 이렇게 살짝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다 이때의 느낌. 자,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서 백스윙 할 때 느낌. 약간은 구부러지면서 이 골반과 오른쪽 힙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느끼시는 거예요. 뒤꿈치를 살짝 쓴 상태에서 공을 한번 편하게 한번 쳐보세요. 자, 이랬을 때 오른쪽 다리가 편하게 펴지는 게 아니라 약간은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이 가주는 거죠. 그래서 정확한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 오른쪽 무릎의 움직임은, 자, 너무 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구부러지는 것도 아니고 살짝은 펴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칠 때도 펴지는 게 아니라 구부러져서 그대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때는 살짝 펴지지만 칠 때도 무릎이 살짝 들어와서 그대로 스윙까지 가주는. 자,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를 띄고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게 어느 정도 되셨으면 똑같이 그런 패턴으로 그대로 가주는 거죠. 자, 연습장에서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에서 스윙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어느 정도 오른쪽 다리의 느낌이 오셨으면 평상시처럼 똑같이 쳐보세요. 그럼 정확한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만드실 수 있거든요. 자, 연습장에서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정확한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을 만드시길 바랄게요.